여러분, 오늘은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미제 사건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사건들은 수많은 의문을 남긴 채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미스터리들을 풀 수 있을까요? 첫째, 잭 더 리퍼 사건입니다. 천팔백팔십팔 년 런던의 화이트 채플에서 일어난 연쇄 살인 사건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잭 더 리퍼는 다섯 명의 여성을 살해한 뒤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둘째, 디비 쿠퍼 납치 사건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디비 쿠퍼라는 가명으로 알려진 남자는 항공기 납치 후 이십만 달러를 요구했습니다. 돈을 받은 후 낙하산을 타고 사라졌으며 그의 행방은 지금까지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셋째, 마들린 맥캔 실종 사건입니다. 이천칠 년 포르투갈의 한 휴양지에서 세 살 된 마들린 맥캔이 실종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전 세계의 관심을 받았지만 그녀의 행방은 여전히 미궁 속에 있습니다. 넷째, 암호화된 편지를 남긴 조디악 킬러 사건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조디악 킬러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일어난 일련의 살인 사건의 범인으로 경찰과 언론에 암호화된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의 신원은 여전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다섯째, 타이타닉 호의 보물 실종 사건입니다. 천구백십이 년 타이타닉 호가 침몰할 당시 막대한 양의 금화와 보석이 함께 사라졌습니다. 이 보물들은 지금까지도 발견되지 않았으며 많은 사람들이 그 행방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역사에는 수많은 미스터리한 미제 사건들이 존재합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추리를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